안녕하세요. 킹더리움입니다. 정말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어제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면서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좀 조정이 나왔었는데 뭐 시즌 종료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라이브를 키면서 비트코인 실시간 시즌 종료 어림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 잠깐 이만큼 올라가고요. 예, 신고점 갱신한 후로 잠깐 기침을 했을 뿐이에요. 물론 이제 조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도 있겠지만 시즌 종료는 절대 아닙니다. 시즌이 시작을 안 했습니다, 여러분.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광기장이 시작을 안 한 겁니다. 어쨌든 저는 조정이 충분히 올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와중에 코인 두 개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뭐였냐? 바로 어제 지금은 수위가 1이지만 어제부터 올랐던 거는 세입니다. 보세요. 여기 장대 한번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뭐 이걸 장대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은 지금 시기에 다른 알트들은 다 나락을 가고 반등을 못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역주행을 하고 있는 메타가 수이세이 미나 블러죠. 보이시죠? 수이세이 미나 블러. 이거를 제가 정확히 예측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라이브에서 심지어 이 종목을 다뤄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반 라이브 보시는 분들도 돌파 매매 위치와 떨어진다면 꼭 저는 매수를 이거는 이 종목을 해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라이브만 봐도 돈을 버네요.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한 달이면 진가를 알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조정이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왜 추천했는지 어제 라이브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라이브에서 아니 제가 이제 이걸 언제 공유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월 16일이죠. 여기 날짜 나오죠. 3월 15일 보이시죠? 3월 15일. 3월 15일에 이렇게 작도를 공유해 드립니다. 이때 당시 이 위치에 있었죠. 지금 당장 사세요가 아니에요. 내려오면 저희는 사는 겁니다. 이게 이제 세이라는 종목입니다. 작도를 공유해드려서 이걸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고 이 초록색 가격대를 꼭 기억을 하세요. 여기를 보시고 나서 이제 세이 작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냐? 여기입니다. 이때 추천을 드렸던 거죠. 이때 추천을 드려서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one way 상방이 나왔고 얘를 돌파하면은 강한 매수세까지 나온다라고까지 여기서 이제 보세요. 한번 돌파했다가 눌렸다가 한번 다시 돌파하는 그림까지 여기서도 눌리고 눌렸다가 다시 가는 그림. 왜냐면 이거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제가 패턴 매매를 하지 않지만 수급이 들어왔고 이런 애매한 구간에서 제가 코인 추천을 한다? 이건 저만의 분석 기법으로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어느 정도 예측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타점으로부터 무려 42%가 이건 반올림 할게요. 42%가 상승을 했습니다. 얼마 만에? 하루 만에. 3월 15일 어제 오전에 몇 시였죠? 이때가?
예, 새벽 12시 23분에 추천을 드렸고, 1위라고 6시간 55분 만에 지금 41.89%가 상승을 한 겁니다. 진짜 이런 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부러울 거예요, 많은 분들은. 이런 장에 1등 코인을 저희는 가지고 있다고요. 보시죠. 이게 어제, 오늘 새벽 4시 34분이었습니다. 다른 종목 다 날아갈 때 지금 저희 메인 코인 솔라나 그리고 아발란체도 가지고 있죠. 어쨌든 세이코인이 1등을 해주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제가 이때 공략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과연 저희 카톡방의 분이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유하고 있나. 예, 보시면 블러도, 미나도 그렇고, 미나랑 세이 추천드렸죠. 감사합니다. 킴미님 1178 저보다 평단이 더 좋으세요. 저보다도 평단이 좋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예. 예? 이런 조정의 수급 메타를 예측한 게 레전드 인정? 예, 인정 킨정합니다. 예, 벌써 40% 됐네요. 아, 하루 만에 40%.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시장에 지금? 미나 예, 1888원, 1197원, 세이는 1197원이죠. 예, 여기서 이제 돌파 매매 하신 분들도 계셔서 1264원 이 가격대도 있는 겁니다. 예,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1200원. 저희 평단이 다 1100원 후반에서 1200 거의 초반이죠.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은 1200 중반이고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1249원. 다 평단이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 1185원까지. 저보다 평단이 좋으세요. 제가 1203이거든요. 예, 1194원. 예, 킴님 감사합니다. 1229원. 킴님 감사합니다. 1205원. 예, 보이시죠? 1242원. 1279원. 근데 이분은 이제 기존에 갖고 있으셨어요. 평단이 별로였는데 저 때문에 홀딩할 수 있었고 반은 좀 전에 매도했다. 리스크 관리까지 하시죠. 저희는 이렇게 트레이딩 합니다. 1235원. 킹님의 정확한 타점 감사합니다. 예, 877원 이거 블러랑 미나랑 세이랑 같이 공략을 하고 있으니까, 예, 블러 880원, 예, 세이 1227원. 불타기에서 평단이 좀 올라갔네요. 그래도 아마 좋으실 거예요. 1250원. 다 비슷하죠. 저희는 같은 전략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와, 1183원. 446번님께서는 들어온 지 하루 만에 이 세이랑 미나 수익을 가지고 수익, 아, 334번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0%. 아, 이 알림은 달달하죠. 네, 달달하죠. 그냥. 달달하죠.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러 5%, 블러는 지금 10% 넘었거든요. 미나도 10%고 이제 아마 15% 곧 되지 않을까 싶은데 세이 30% 이미 15% 됐나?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예. 평균 매수가 1167원. 그러니까 평단이 저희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1205원. 흰님 위에 나 있다. 저보다 2층 정도 높으시네요. 106번님. 1226원. <laughs> 예, 블러 감사합니다. 875원. 예. 또 롱 포지션까지 또 병행하시는 우리 현명한 트레이더 14번님까지 이렇게. 역시 킨님눈은 못 썩이요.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업비트 수익상 정신없이 돌아가네요. 세이 아름답네요. 들어오자마자 수익이네요. 445번님, 446번님 어디 들어오셨거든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예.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이 카톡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방은 하락해도 좋아하고 상승해도 좋아하고 확실히 틀이 잘 잡혀 있는 것 같네요. 다른 방은 하락하면 어떡하냐고 시끄러운데 저희는 오르면 오르는 대로 대응을 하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이 투자는요, 여러분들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뭐 얼마 간다, 목표가 얼마냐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계획적으로 트레이딩을 하느냐, 전략적으로 공략을 해야겠죠. 그래서 트레이딩이, 코인 투자는 여러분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라이브나 일반 영상들 보면은 뭐 얼마로 얼마 벌었다, 뭐 이 매매기법으로 뭐 얼마 벌었다, 그리고 막 뭐 진짜 막 자산 막 15억 이상으로 막 매매하는 거 보여주면서 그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 상대적 박탈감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코인 시장은 소액으로 해도 광기장이 온다면, 광기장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가 대세상승장은 작년 말에 우리가 대세상승장 초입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비트, 이더, 솔라나, 스택스를 공략을 했고 이게 4대장이 됐잖아요. 그 이후로 공략했던 종목들 전부 다 성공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그러면은 헤이 뭐 지금이라도 사면 될까요? 이렇게 하실 텐데 이런 기준점도 중요하겠죠. 돌파 매매만 했더라도 이걸 먹을 수 있던 거니까. 근데 어쨌든 광기장은 여러분들 진짜 시작도 안 했어요. 이거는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저는 업비트 투자 8년차고요. 정말 자신 있고 저는 상승만 잘 보는 게 아니라 저는 빅쇼트를 다 피한 사람으로서 69K 때 숏을 치면 집을 삽니다. 현금이 95%입니다. 여기서도 이거 못 올라간다고 다 알려드렸었거든요. 저점 깰 거다, 깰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진입을 했었고 또 추가적으로 여기랑 여기까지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정말 본격적으로 하실 거라면 제가 정말 좋은 관점 그리고 좋은 차트 저만의 트레이딩 스킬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조정장에 업비트 이런 대장을 또 찾았다는 건 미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미나는 여기서 진입했다 해서 부분 입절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네, 피라미드 매매해야 된다고 했죠. 벌써 이렇게 올라가는. 네, 제 이제 1차 매물 때, 왜냐면 제가 이거는 이 종목은 노란색부터 거의 유효했어요. 여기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 왔으면 당연히 수익권으로 전환이 된 거죠. 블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미 진입을 해서 거의 17% 수익을 냈고 여기 떨어질 때 매수 걸어 놓으라고 계속 여러 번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러도 아까 평단이 다들 뭐 880원 이 가격대에 존재를 하는 거죠. 저 역시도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블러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를 하면은 뭐 힙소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다시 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더라도 다시 돌파한다면 블러도 좋은 무빙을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평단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평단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하고 싶고 좀 전략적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좋은 전략 앞으로 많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달다 달어.